구십억 원이 투입된 교량이 부실 시공된 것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보수에 십일억 원이 또 투입됩니다. 충청북도가 국세 지방세 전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충북에 유리한 세원 검토에 착수했습니다. 사기와 절도를 융합한 보이스피싱 조직이 적발됐습니다. 돈을 인출해 집에 보관하게 한 뒤 털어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구십억 원이 투입된 교량의 교각이 설계보다 높게 부실 시공된 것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보수 작업에 십일억 원이 또다시 들어가야 하는 것도 문제지만 어떻게 이런 문제를 걸러내지 못했는지 그동안 교량 위를 달렸을 운전자들은 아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욱 기자입니다.
국도 삼십칠 호선 옥천과 보은 사이에 위치한 방아목교. 구십억 원이 투입된 왕복 사 차로 길이 삼백칠십칠 미터짜리 교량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개통됐는데 당장 내년 초부터 일부 구간을 철거하고 재시공하게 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지난 삼월 자체 점검한 결과 오 번 교각이 설계도면보다 일 미터 높게 시공돼 중장기적으로 문제가 생길 우려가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내년 이월부터 다섯 달 동안 보은 방향 교량 칠십 미터 구간을 철거하고 재시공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공사 기간 동안에는 반대 방향 두 개 차로가 양방향 통행으로 바뀌어 운영돼 운전자 불편이 예상됩니다. 국토교통부는 부랴부랴 설계도면과 다른 부실 시공이 왜 이루어졌고 이후 감리와 준공 허가 절차에서도 문제가 확인되지 않은 원인 파악에 나섰습니다.
국토부 특별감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공사 감리사 등에 대한 관련자에 대한 엄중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이 교각을 오고 간 차량은 하루 평균 오천 대 정도, 운전자들은 가슴을 쓸어내리게 됐습니다. 또 보수 작업에 안 써도 될 십일억 원을 투입하게 됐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반쯤 충주시 소태면의 한 양계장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사백구십오 제곱미터가량의 양계장 두 동이 모두 타 병아리 만 마리가 소사해 소방서 추산 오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 합선으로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의 주머니 사정을 보면 필요한 예산의 칠십 퍼센트는 국가에서 지원받고 삼십 퍼센트는 지방세로 자체 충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정이 열악하다는 이야기인데 충청북도가 국세를 지방세로 전환하려고 공을 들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청북도가 지난달 말까지 취등록세 등 도세로 걷어들인 지방세는 일조 이백억 원, 공동주택 입주가 연말에 몰려있어 올해 목표로 했던 일조 이천억 원은 겨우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 침체 장기화로 내년에도 상황이 낙관적이지 않아 충청북도는 국세의 지방세 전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지방소비세율이 이십일 퍼센트까지 인상돼 충북은 지방소비세로 이천사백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국세인 주세도 지방세로 이양해달라고 행정안전부에 건의했습니다. 충북이 전국 주류 생산의 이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어 실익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류 생산 공장 그런 것들은 저희 해당되는 지역을 기반으로 두고 여기에서 지방세화하는 것이 맞지 않은가. 주세가 된다면은 어, 이것이 저희 충북에 한 천오백억 원 정도가 더 이제 세수가 증대가 될 것으로 보고요.
부동산 양도소득세와 개별소비세도 충북에 유리한 지방세원들로 보고 연구 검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충북의 내년도 예산은 오조 천억 원, 재정 자립도는 이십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국세의 지방세 전환에 기대를 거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
충북 교사노조가 교육부 정시전형 확대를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충북 교사노조는 논평을 통해 서울 열여섯 개 대학 정시전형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리는 조치가 고교교육 정상화와 미래교육에 역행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학교생활기록부 비교과 활동을 제외하면 학생의 자율활동과 독서교육 등이 크게 위축될 것이라면서 적절한 보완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통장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특정 계좌로 이체하라는 해묵은 사기 수법, 요즘 웬만해선 안 통하죠. 인출한 돈을 집에 보관하라고 해서 의심을 피한 뒤에 털어가는 사기와 절도 융합형 범죄가 기승입니다. 남을 속여 피눈물 나게 한 이 중국 사기 조직이 거꾸로 우리 경찰에 속아 구속됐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중순 충북 청주의 한 아파트. 팔십 대 노부부가 잠시 집을 비우자 삼십 대 남자가 노부부의 집으로 향합니다. 잠시 뒤 이 남자는 집에서 현금 천오백만 원을 훔친 뒤 사라집니다. 노부부는 은행 계좌에 문제가 생겼으니 돈을 전부 찾아 일단 집에 보관하라는 전화에 속아 집 비밀번호까지 가르쳐줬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판단도 못하고 이 홀라당 돈을 내줄 수밖에 없었던 게 이해가 안 간다. 엄마나 아버지는 막 우, 우시고 땅을 치면서 후회를 했는데.
이렇게 모인 뭉칫돈은 여러 조직원들의 손을 거쳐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중국 콜센터가 보이스피싱으로 범행 대상을 속이면 국내 하부 조직이 돈을 훔쳐내 보내주는 조직적 범죄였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들 조직에게 입금된 돈은 모두 십사억 천여만 원. 경찰은 일억 칠천만 원 정도가 남은 이들의 계좌를 정지한 뒤 계좌 주인에게 입국해서 간단한 조사에 응하면 계좌를 풀어주겠다고 설득했습니다. 조직 총책인 쉰네 살 중국인과 또 다른 조직원은 이 말에 속아 자진 입국했다가 덜미를 잡혔고 경찰은 중국 총책을 비롯해 세 명을 구속하는 등 일곱 명을 입건했습니다.
자기가 누구의 지시를 받는지조차도 모르고 외국 채팅 앱을 쓰는데 한 건 하면 이제 다 빠져나가 버리고 없어집니다. 뭐 기록 자체가 이제 남질 않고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좀 수사에도 어려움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경찰이 집계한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전국적으로 오천억 원, 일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멸종 위기종인 미선나무 주산지인 괴산군이 미선나무 집중 육성에 나섭니다. 괴산군은 내년부터 이 년 동안 산막이 옛길과 성불산 산림휴양단지, 남산 산림욕장 등 세 곳에 이십 헥타르 규모의 미선나무 숲을 조성합니다. 이번 사업은 산림청이 주관하는 지역 특화림 조성 사업에 선정되면서 지원받은 국비 이억 원의 군비를 보태 모두 사억 원의 예산으로 추진됩니다. 이달 초 진천에서 발생한 문중 시제 방화 사건 사망자가 두 명으로 늘었습니다. 진천경찰서는 전신화상을 입고 병원 치료 중이던 여든두 살 A씨가 최근 숨져 이번 사건으로 인한 사망자가 모두 두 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피의자 여든 살 B씨는 땅 문제로 종중원들과 갈등을 겪다 야산에서 시제를 지내던 종중원들에게 휘발유를 뿌리고 라이터로 불을 붙여 열한 명의 사상자를 낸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MBC 충북이 한국방송학회와 방송기자연합회가 선정하는 제백삼십삼 회 이달의 방송기자상을 받았습니다. MBC 충북 정재영 영상음 기자는 묵살된 코드원 긴급지령 감춰진 진실 연속 보도를 통해 여성 폭행 사건에 대한 경찰의 부실 대응 실태를 고발하고 피해 여성을 도운 청년들의 선행을 발굴해 조명했습니다. 심사위원장인 주정민 전남대 교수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례를 깊게 파고들고 대안을 제시한 점이 돋보였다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충주 중앙탑에서 탄금호를 따라 걷는 달밤 걷기 축제가 내일 열립니다. 충주시는 달밤 피크닉을 주제로 내일 오후 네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 중앙탑에서 탄금호를 따라 걸으며 낮 경치와 야경을 모두 즐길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걷기 행사 뒤에는 가수 장재인과 먼데이키즈가 출연하는 특별 공연도 이어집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한 미국인이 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요절 환수운동을 육 년여간 벌인 내용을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로펌에서 근무하는 리처드 페닝턴 직지 환수추진위원회 대표는 다음 달 십사 일 서울의 한 카페에서 직지와 한 엔지오의 외로운 투쟁 출판 기념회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책은 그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한 직지 환수 운동을 기록한 것으로 책과 학술지, 언론 기사 등을 인용해 직지의 세계사적 의미, 직지 환수운동의 필요성 등도 저서에 함께 담았습니다. 공무원 연금제도 개편 논란 이후 줄던 교원 명예퇴직 신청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